여러분, 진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영상을 보는데 음질이 별로면은 끝까지 보고 싶으신가요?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요, 잡음이 많고 목소리가 울리면은 바로 뒤로 가기 누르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좋은 음질, 그 다음에 간편한 사용성, 그리고 가격까지 아주 착한 바로 이 무선 마이크 Maono Wave T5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나 요즘 아이폰 사용자들 USB-C로 바뀌면서 마이크 고민 많으셨죠? 이 제품은 라이트닝도 USB-C도 모두 지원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제품이 왜 1인 크리에이터 입문자들에게 최고의 선택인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왜 무선 마이크가 필요할까요? 요즘 브이로그나 인터뷰, 제품 리뷰 같은 콘텐츠들이 많이 나오는 가운데 거리가 조금만 멀어지면 내장 마이크로나 아니면은 샷건 마이크로 소리가 엉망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바람이나 주변 소음, 울림 있는 실내에서 촬영을 하면은 시청자들이 듣기 불편해지고요. 영상 퀄리티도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바로 이런 무선 마이크인데, 그 중에서도 이 Maono Wave T5는요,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로 뛰어난 제품이에요. 그럼 먼저 박스 안에 뭐가 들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는 기본적으로 송신기 2개, 그 다음에 수신기 1개, 휴대용 충전 케이스, 3.5mm 오디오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윈드스크린, 그 다음에 클립 등 이 모든 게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아주 깔끔하고요. 작고 가볍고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는 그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케이스에서 바로 충전이 되고요. 보관도 아주 쉽습니다. 크기 자체도 타사의 제품보다 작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 중 하나는 바로 연결이 진짜 간단하다는 겁니다. 기존 아이폰 사용자는 라이트닝용 어댑터를 끼워서 최신 iphone 15 시리즈나 안드로이드 폰은요, USB-C 어댑터를 껴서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DSLR이나 미러리스 카메라 사용자도 3.5mm 잭으로 OK입니다. 다른 별도의 디바이스 전혀 필요 없어요. 그냥 연결만 하시면 됩니다. 그냥 꽂으면 끝이에요. 앱을 통해서 설정 변경은 할 수가 있지만 굳이 앱을 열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그냥 꽂고 사용만 하면 바로 작동합니다. 게다가 리시버에 있는 gain 조절, 모노, 스테레오 전환도 바로바로 거기서 할 수가 있다는 점에서 너무나도 편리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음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써보면 목소리가 정말로 깨끗하게 담기고요. 잡음은 잘 걸러지면서 귀에 피로감 없는 소리로 녹음이 됩니다. 특히 Maono link 앱을 사용하면요, 노이즈 cancelling을 세 가지 모드로 변경할 수가 있어서요, 환경에 따라서 딱 맞는 세팅을 찾을 수가 있고요. 또한 보이스 필터 기능도 있어서 따뜻한 느낌, 밝고 또렷한 톤, 그다음 중립적인 클린 톤, 이렇게 원하는 톤으로 쉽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후보정 거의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한 음질입니다. 그리고 또한 버튼 하나로 음소거, 노이즈 캔슬링, 스마트폰 카메라 촬영 시작과 정지도 컨트롤 할 수도 있고요. 장비 컨트롤에 익숙하지 않아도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이 마이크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마이크가 아무리 컨트롤하기 좋아도 배터리는 어떻게 될까요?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송신기 단독으로 최대 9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충전 케이스 포함 시 총 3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촬영 중에도 스마트폰을 동시에 충전하면서 녹음 가능하고요. 요즘 아이폰이나 다른 스마트폰으로 브이로그나 영상을 많이 찍으시는데 그런 스마트폰 유저에게 정말로 큰 장점으로 다가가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300m 거리에도 끊김없는 안정적 녹음이 가능하고요. 주변에 장애물이 없을수록 훨씬 더 안정적으로 여러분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귀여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 Wave T5 마이크는 동그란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박스 안에 스티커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하얀색과 검정색은 마이크 로고나 옷 색깔에 맞춰서 사용하기 좋고요. 다른 스티커는 마이크가 단순히 마이크가 아닌 패션의 one point를 주기 위해서도 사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 물론 단점 또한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마이크가 동그랗잖아요. 근데 windshield를 이 한 곳에만 붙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커버를 해야 하는데 그 끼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좀 익숙해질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린 듯 합니다. 저는 그 후로 좀 불편하다 생각을 해서 그 후로는 그냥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바로 이 마이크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 제품은 누구를 위한 제품일까? 저는 브이로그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제품 리뷰나 튜토리얼 영상을 만드는 그 1인 크리에이터, 그리고 또 스마트폰으로 콘텐츠 촬영을 하시는 분들, 또한 예산은 한정적이지만 음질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분들, Maono Wave T는 합리적인 가격에 스튜디오급 음질과 그리고 쉽게 다양한 활용성까지 갖춘 정말 가성비 끝판왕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음질은 콘텐츠의 신뢰도를 결정을 하는데요. 좋은 내용도 소리가 좋지 않으면 사람들이 떠나버려요. 그런데 Maono Wave T5는 비싼 장비 없이도 누구나 쉽게 좋은 사운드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마이크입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 있으니까요. 아이폰 유저, 스마트폰 유저, 브이로거, 크리에이터라면 꼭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